요나의 결단. 물건을 바다에 던져도 배는 점점 가라앉고 목청껏 신들의 이름을 불러도 풍랑의 기세는 꺾이지 않고 사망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졌다. 하나님이 주목하는 건 요나. 하나님이 뭐냐? 요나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대한민국 누굴 바라보고 있는, 대한민국 교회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 대한민국의 군사, 대한민국의 외교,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진짜 하나님 중요한 것은 뭐냐? 대한민국의 교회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물고기 밥이 되더라도 원인을 알고자 제비 뽑아 재앙을 끌고 온 자를 색출했다. 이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그곳에 있었다는 거. 요나는 투덜거렸다. 오늘 재수 옴 붙었네. 어떤 극악무도한 놈이 이 배에 탔길래 저렇게 파도가 작심한 듯 앙칼스러울까? 자기 자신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 때문에 지금 하나님이 지금 앙칼스럽고 지금 하나님이 그렇게 전능한 팔뚝을 걷어붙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요나는요, 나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지 않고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바람도 너 때문, 풍랑도 너 때문, 파손도 너 때문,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요나는 뭐냐면 내가 원인이 아니다. 다른 사람, 너희들 때문, 너희들 때문. 요나의 손에 제비가 뽑혔다. 순간 요나는 온몸을 전율했다. 아, 내 한 사람 때문에 큰 폭풍과 풍랑이 일었구나. 아, 나의 불순종 때문에 하늘과 땅과 바다가 요동쳤구나. 아, 내가 아간이로구나. 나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바람도 나 때문, 풍랑도 나 때문, 파손도 나 때문, 나 때문이야. 비로소 뭐냐면요, 주님을 부르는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죽일 놈입니다. 내가 아간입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제비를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미꾸라지처럼 또 빠져나갈 그런 궁리를 한다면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튀겨버리지. <laughs> 미꾸라지 튀기듯 튀겨버리지. 선장은 송곳니를 드러내며 굵은 팔뚝으로 요나의 멱살을 잡았고 사람들은 일제히 도끼눈으로 꼬라보면서 속사포로 요나를 추궁했다. 보십시오. 내가 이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요나를 완전히 잡아 죽일 듯한 그렇게 쳐다보겠지. 야, 이 새끼야, 너 직업이 무엇이냐? 너 무슨 죄를 저질렀길래? 너 어떤 흉악한 죄를 저질렀길래? 너 테러범이야? 너 사람 몇 명 죽였어? 딱 견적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엄청난 이 풍랑을 이렇게 보면서, 야, 저놈의 새끼 사람을 몇 명 죽였을까? 저놈의 새끼가 얼마나 도시를 몇 개를 파괴했을까? 야, 이 새끼야, 너 소속이 어디냐? 텔레반이냐? 헤즈빌라냐? 하마스냐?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겠습니까? 야, 이 새끼야, 너희 국적이 어디냐? 북한이냐? 이란이냐? 러시아냐? 중국이냐? 이 다 악의 축들이거든요. 이 다. 이 세상을 갖다 어지럽게 하는 나라들이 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공산주의자들. 아니, 너희들이 보시면 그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아, 저 새끼가 북한 테러범인가? 저 새끼가 중국의 테러범인가? 아니면은 저 소련에, 아니면 이란에 지구촌을 갖다가 그렇게 지구촌의 암세포의 나라들이 아니겠습니까? 이들 다. 새파랗게 질린 요나는 즉시 안쪽 호주머니에서 여권을 내보이면서 신상을 공개했을 때 그들은 요나를 풀어주었다. 바다는 마치 새끼를 빼앗긴 암곰처럼 더욱더 흉용했다. 그들은 풍랑을 잠재우는 길을 요나에게 물었다. 요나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아골 골짜기에서 아간이 생명을 바침으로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멈추게 했듯이 요나의 생명도 바다에 던져졌을 때 앙칼스러운 바다는 젖물린 어린아이와 같았다. 이런 죽고자 하는 결단, 이게 바로 요나도 살고 뱃사람도 살고 지중해도 살리는 겁니다. 하늘에서 맑은 가락이 내려왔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laughs> 주님의 사명을 버리고 주님의 명령을 버리고 가면은 발병나지. 하나님은 그저 놓아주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은 레이더로 추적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고 선장을 통해서 레이더로 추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배 밑에 짱박혀 자는 것도 다 하나님은요 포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요나의 노래인 겁니다. 요나의 노래. 내 뜻을 펼치기 위해 넓은 길을 걸으면 가는 곳마다 온갖 풍파를 일으키지만 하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좁은 길을 걸으면 세상을 삼킬 듯한 풍랑도 십자가 앞에서 즉시 어린 양이 된다. 그분은 온 세상을 짤짤 뒤흔들어서라도 선악과로 중독된 우리의 고집을 방관하지 않으시고 꺾고 꺾어 마침내 뿌리채 뽑으신다. 주님께 붙들리면은 하나님은 끝까지 그것을 주님은 처리하신다는 겁니다.